희망친구 기아대책 대덕구 노인종합복지관은 14일 아인캘리그라피디자인협회에서 진행하는 협회 회원전 아인의 사계를 통해 어르신들을 지원하는 물품을 후원하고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지원 행사의 배경에는 회원전이 열리기 전 마음을 전하고 싶으시다면 꽃 대신 쌀로 보내주시면 따뜻한 손길이 필요한 곳에 전부 기부하겠습니다라는 김나연 협회장과 회원들의 사전 안내가 진행되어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쌀 30여 포대, 라면 24박스의 물품이 전시회장에 도착해 많은 분들의 감사한 마음이 담긴 물품이 전달될 수 있었습니다. 지원 물품은 대덕구 노인종합복지관과 대전광역시 노인복지관에 전달되어 어르신들을 위한 지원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김영식 관장은 멋진 전시회를 통해 어르신들을 도울 수 있는 이벤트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다며 매일 160명의 어르신께 도시락을 배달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원 물품을 적절하게 사용하여 어르신들을 지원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희망친구 기아대책 대덕구 노인종합복지관은 대덕구 어르신들을 위해 다양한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SUNA기.